회원 여러분, 지난 한 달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팔월 실업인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논산 육군훈련소 장병들을 위한 침례 예배에서 마흔두 명의 목사가 천팔백여 명의 장병들에게 침례를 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육군훈련소 연무대 군인교회에서 기하성 여의도총회 부총회장인 이태근 목사가 장병 천팔백 명에게 새로운 신분이란 제목으로 하늘 말씀을 전했습니다.
군생활하면서 군에 충성하면서 자기의 실력을 기르고 충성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길러서 사회에 나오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고 여러분 원하는 직장으로, 원하는 대학으로, 원하는 곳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에 앞서 이날 홀리웨이브 특송과 여의도 순복음교회 연합성가대가 찬양으로 인도했습니다. 분당교회 권사회가 장병들에게 기념품을 전달했으며 연무대 군인회는 답례품을 분당교회 장로회에 증정했습니다. 육군 군종목사 단장인 김태식 목사의 침례 서약과 함께 마흔두 명의 목사가 장병들에게 침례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된 박지훈에게 내가 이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푸노라. 아멘. 장자 때려서 머리.
입대하기 전 침례를 받은 적이 있는 장병들에게는 입수를 하지 않고 기도를 했습니다. 침례를 받은 장병들은 훈련을 마칠 때까지 잘 받을 것 같다는 즐거운 마음을 갖기도 했습니다.
원래 기독교 신자는 아니었는데 세례를 한번 받고 나니까 새로 태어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예, 기분 되게 좋습니다. 군생활 잘할 것 같습니다.
침례를 마친 장병들에게는 성경책과 샴푸, 빵 등 아홉 가지가 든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이 같은 침례는 육군훈련소 연무대 군인회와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가 주관했으며 기독교 대한하나님의 성회가 후원해 매년 지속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교회개척 후원선교회는 지난달 수원에 있는 호매실 순복음교회를 찾아 이를 부흥성회와 함께 노방 전도 지원을 했습니다. 불꽃 같은 성령의 은혜 속에 이날 백여 명의 성도들은 오영호 목사가 전하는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란 제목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찬양할 땐 성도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충만한 가운데 신바람 나는 부흥성회가 됐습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에 땀을 흘려주시고 수고해 주신 여러분들의 그 수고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넘치는 주의 축복의 상급이 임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개척 후원선교회 회원들은 세 명에서 일곱 명씩 조를 편성해 교회 인근 주택과 시가지 상가, 빌딩숲의 사무실까지 일일이 방문하는 폭넓은 노방전도를 통해 새신자와 함께 부흥성회를 이끌어내는 축복의 시간이 됐습니다.
건강하고 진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아버지의 일에 동참하고 싶은 분들은 꼭 올라오셔서 같이 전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피아니스트 이경미 집사는 이날 성도들의 가슴을 파고드는 감동적인 피아노 연주와 함께 인생 역경을 딛고 우뚝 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승리였다고 간증했습니다. 교회개척 후원선교회 김영근 장로는 호매실 순복음교회에 전단지와 지원금을 전달하는 등 앞으로 지속적인 개척교회 후원과 전도에 우리 모두가 협력해 최선을 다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실업인 수련대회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내기 위해 답사팀이 해발 팔백구십 미터의 오투리조트 현지를 방문해 안전한 대회 진행 점검을 마쳤습니다. 제십구 회 순복음 실업인 수련대회가 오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강원도 태백시 해발 팔백구십 미터의 오투 리조트에서 개최돼 지난 팔 일 대회 진행 답사팀이 현지를 방문해 상황을 모두 점검했습니다. 특히 조용기 목사와 이영훈 목사가 강사로 참석해 많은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 한치의 오체 없이 진행되도록 수련대회장과 각종 시설물은 물론 관광지까지 치밀한 답사를 했습니다. 또 수련기간 동안 참가자들이 태백산 등지를 비롯해 풍력발전단지, 용연동굴, 당나귀 타는 원시마을, 뗏목 체험, 해양 레일바이크, 사자공원 등을 안전하게 체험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번 수련대회는 예년에 볼 수 없었던 체력 단련과 관광 체험을 겸하는 성도 간의 친목의 대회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실업인 선교연합회 김윤배 회장의 일 분 크리스찬 칼럼입니다.
런던 시내에 있는 그 한 악기점에 아주 옷차림이 남루한 사람이 바이올린 한 개를 들고 와서 그 주인에게 내가 너무나 배가 고픕니다. 정말 견딜 수가 없습니다. 값은 구하간에 이 바이올린을 좀 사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애걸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악기점 주인이 보니까 너무 딱해요. 오 달러 정도를 주고 그 바이올린을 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나가고 난 뒤에 그 이탈리아의 바이올린 거장 안토니오 스트라디바리가 천칠백사 년에 제작한 그 바이올린이라는 사실을 알았는 것입니다. 그 바이올린 판 사람을 찾았으나 이미 그 사람은 온데간데가 없었습니다. 만약 그분이 그 바이올린의 가치를 알았더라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십만 달러를 호가하는 그 바이올린을 단돈 오 달러에 팔아치운 것입니다. 우리의 인체를 분해하면 이 달러 구십팔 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명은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또 다른 생명을 남기기 위해서 생명을 구하는 일에 우리의 생명을 투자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늘 자랑하고 그리고 전도하고 증언함으로써 여러분 모두가 정말 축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간추린 뉴스입니다. 지난달 십사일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오산리 금식기도원에서 연합회 홍성달 담임 목사가 내 오른편에 서 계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 축복의 시간이 됐습니다. 이날 합심 기도 시간에는 성공적인 수련대회, 실업인 선교연합회 효율적인 국내외 선교 정착 등 사 대 목표 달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일일 실업인 선교연합회 상임위원회는 연합회 회의실에서 김윤배 회장의 사회로 진행돼 수련대회 등 각종 현안 사업에 대해 논의를 했습니다. 특히 김윤배 회장은 이천십사 년 수능생 학부모 백 일 작정기도회를 오는 십일월 육일까지 매주 열한 시에 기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실업인 선교연합회 홍보본부에서는 회원 여러분의 미담 사례나 각 지성교회 활동과 각종 행사, 간증 등을 연합회 사무국이나 홍보실로 연락해 주시면 실업인 뉴스에 방영해 드립니다. 또 회원 여러분 주변에 카메라 봉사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홍보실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써 내일이 말복입니다. 막바지 무더위에 회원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